별의 자장가, 작가 아렌다. 밤이 찾아왔어요. 하늘 위에는 작은 별들이 하나 둘 불을 켜기 시작했지요. 별빛이 살짝 부서져 나뭇잎 위에 내려앉아요. 바람은 조용히 속삭입니다. 오늘 너 오늘 하루 참 잘했어. 부드러운 이불 속에 있는 너의 근사한 모습은 아주 좋아요. 그 모습에 반한 별이 살짝 윙크를 보냈어요. 잘 자라. 너무나 피곤하고 너무나 잠이 부족하고 너무나 자고 싶은 너의 눈꺼풀은 스르르 잠들기 시작했어요. 눈꺼풀은 스르르 잠들기 시작했어요. 괜찮아. 이젠 너도 눈을 스르르 감고 이불에 푹 기대 자렴. 스르르 잠들기 시작한 너의 스르르 잠들기 시작한 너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. 멀리서 들려오는 밤 공기 소리, 모든 게 조용하고 모든 게 잠들기 시작했어요. 별빛은 조금씩 더 부드러워지고 별님은 하늘에서 천천히 자장가를 들려주었어요. 잘 자라, 잘 자라, 너의 근사한 자는 모습. 잘 자라, 잘 자라, 너희 멋진 자는 모습 잘 자라, 잘 자라. 너희 아름다운 자는 모습 잘 자라, 잘 자라. 너희 행복한 자는 모습 오늘도 평화롭게 너만을 위하여 노래를 불러준다. 별의 자장가를 들으면 모든 것이 조용하게 잠들었답니다. 잘 자렴. 그럼 모두 안녕.